자, 이번에는 직선의 방정식 일반형으로 나타내진 직선의 방정식의 응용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반형이라는 건 뭐죠? 이와 같은 형태로 주어진 걸 말하는 거죠. 직선의 방정식을 자, xy에 대한 1차식은 0 이런 꼴로 나타낸 걸 일반형이라고 합니다. 자, AB의 곱이 0보다 작고요. BC의 곱이 0보다 작대요. 요 직선이 지나지 않는 사분면을 구하라. 요 주어진 조건에서 A, B, C 중에 0인 거는 없죠? 0은 아니죠. 따라서 이 식을 이와 같이 변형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거 두 개를 이항시킨 거고요. 자, B로 나눠주면 이와 같은 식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 자, AB의 곱이 음수니까요. AB의 곱이 음수니까 요 기울기 마이너스 B분의 A는 요 부분이 음수니까요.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양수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BC의 곱도 음수예요. 따라서 요 y절편 마이너스 BC의 부호는 어떻게 됩니까? BC의 곱이 음수니까 요 부분이 음수니까 마이너스가 있어서 양수가 되네요. 그럼 기울기도 양수고 그 다음에 y절편도 양수니까요. 이 직선은 자, 기울기가 양수니까 오른쪽으로 올라가죠. y절편도 양수예요. 따라서 이와 같이 생겼습니다. 4사분면을 지나지 않겠네요. 자, 두 번째요. 자, 이번에는 ax 더하기 by 빼기 2는 0의 그래프가 아래와 같대요. 이렇게 생겼대요. 자, 이때 마이너스 x 더하기 ay 빼기 b는 0의 그래프의 개략적인 모양이 뭐냐? 자, 여기서 보면 오른쪽은 내려가니까요. 기울기가 음수죠? 또 y절편도 음수입니다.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가 음수죠. 자, 이걸 이용해서 AB의 부호를 한번 정해볼게요. 자, 이거를 자, y는 ax 넘어가고 자, 이항시키고 b로 나누어 주면 이와 같이 되죠. 이와 같은 식으로 변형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뭐 b는 0이 아니겠죠? B가 0이 아닐 테니까요. 기울기가 음수이기 때문에 0이 되면 안 되죠. B가 분모가 0이면 안 되죠. 그러니까 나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기울기 마이너스 b분의 a는 자, 뭐라고 했습니까? 오른쪽 내려가죠. 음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y절편 b분의 a도 음수죠. 음수입니다. 여기서 b가 음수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대입하면 a는 양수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이해되셨죠? 자, a가 양수, b가 아니네요. B가 음수니까 a도 음수가 돼야 되죠. A도 음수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 b가 음수죠? 음수예요. 만약에 a가 양수면 빼기 빼기 양수가 되니까 안 되죠. 이게 음수 되려면 a도 음수입니다. 됐고요. 자, 여기로 와서요. 자, 요 식을 역시 x하고 상수항 이항해서 나눠주면 a분의 1x 더하기 a분의 b가 되겠습니다. 맞죠?
자, 요거 두 개 이항한 다음에 A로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기울기는요. 기울기 a분의 1은 a가 음수니까 음이죠. 자, 그 다음에요. 또 y절편 a분의 b는요. 둘 다 음수니까 양수네요. 그럼 기울기는 음수고 오른쪽 내려가고 y절편은 양수입니다. 그림을 그려보면 이와 같이 생겼습니다.